요즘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상황에 당일 현금을 지급받아 보실 수 있는 대출을 알아보면 찾기 매우 힘드시고 찾는다고 하시더라도 까다로운 조건과 높은 금리로 선뜻 대출을 받으시기 매우 힘드신데요. 그렇다고 해서 주변 지인분들에게 힘든 이야기하며 돈을 빌리기도 힘들고 이야기를 꺼냈다가 거절되어 불법 사채 또는 대부업까지 고민 중이시거나 이용하신 분들 있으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당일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간단하게 무이자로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손해 없이 마련해보세요. 대출이 거절되어 불법 사채 또는 대부업을 고민 중이신 분들, 절대 불법 사채 또는 대부업을 이용하시면 안 되십니다. 매우 높은 이자로 감당할 수 없으며 추후에는 원금보다 이자가 커지며 걷잡을 수 없을 만큼 늘어나는 이자에 추가 대출을 받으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아무리 돈이 급하시더라도 이용하시면 안 되시는데요. 오늘 알려드리는 당일 대출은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분들 중 휴대폰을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한 방법입니다. 먼저 휴대폰만 있다면 가능한 이유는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분들 중 휴대폰을 사용 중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보유 중이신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는 통신사에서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분들에게 모두 지급되는 한도로 온라인에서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주어지는 한도입니다. 신용점수와 영향 없이 주어지는 한도이기 때문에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더라도 신용점수 하락 일절 없으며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은 돈을 빌리는 기존 대출과 다르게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는 거래 방식으로 돈을 빌리는 방식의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대출 이력이 남지 않고 매달 이자가 발생하지 않으며 상품권을 판매하실 때 약간의 수수료만 발생하십니다. 영상을 시청 중이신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얼마까지 이용 가능하신지 궁금하실 텐데요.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는 소액결제 한도 백만 원, 정보이용료 한도 백만 원으로 총 이백만 원까지 가능하시며 누구나 이용 가능하십니다. 신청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에 통신 비상금 대출을 진행하는 정식 등록업체 비상금 요기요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 접속 후 카카오톡 또는 전화 중편하신 방법을 이용하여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운영하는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마련하시면 끝입니다. 진행부터 입금까지 오 분 내로 완료되실 정도로 간편하고 빠르게 진행 가능하시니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 후 부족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